필드와 다른
어, 아이온은 엔씨소프트의 주축이 되는 프로젝트입니다. 그리고 어, 엔씨소프트는 아이온이 아이온만의 영역을 견고히 하며 끝없이 성장할 수 있게 어, 모든 투자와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. 어, 아이온 사 점 영 업데이트가 아이온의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.
게임 곳곳에서 앞으로 저를 만나보실 수 있을 텐데요. 여러분들의 게임이 더 재밌어질 수 있도록 더 많이 노력할 테니까요. 아이온과 아이유 둘 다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아이온 화이팅!
자, 이 자리에 오셨는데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제가 또 새로운 광고 모델이 돼서 너무 기쁜데요. 또 저랑 초성도 같고 여러모로 굉장히 인연이 깊은 아이온과 함께하게 돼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
아이유 씨께서는 그냥 얼굴만 출연하시는 분이 아니라 어, 게임계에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개그구나. 아, 이거 여기 할 때 치는 것이 네. 아이유 씨 그렇습니다. 아, 실제 이렇게 또 이렇게 팀장.
아이오씨 준비 내놓은 조건이다. 사 점 영 첫 번째 업데이트는 뭐 아까부터 계속 나왔듯이 십이월 이십일 일 차 업데이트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세 개의 어떤 의견이 나왔지만 여러분들이 필드에서 피브이피만큼 피브이가 있겠죠.